자, 오늘은 땅을 하나 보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충북 충주시에 위치한 토지예요. 자, 땅의 경계는 제 손으로 지금 가르쳐 드리죠. 여기서부터 저쪽까지, 저기 전봇대 보이죠? 이렇게 장방향으로 생긴 토지입니다. 자, 옆에 이렇게 전봇대도 있어서 전기 인입도 가능한 땅이고, 마을을 이루고 있어서 수도도 이 앞땅까지는 상수도를 연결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도 인입도 크게 문제가 없는 땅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마을 초입세에 위치하고 있고 땅의 어, 측면부가 아스팔트 포장된 도로를 물고 있고, 이 도로가 차량이 두 대가 지, 어, 교차해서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통 여건 상당히 좋고, 원주에서도 주말 농장 하기 좋을 것 같고 충주에서도 주말 농장 하기 좋을 것 같은 그런 토지라고 판단이 됩니다. 원주 충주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면 고가 도로가 보이는데 이 도로에서도 바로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까지, 이 땅까지의 진입 여건, 교통 여건도 상당히 좋은 땅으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 측면을 장방향 어, 길게 물고 있고, 자, 이 땅에 대해서 어, 장점들은 제가 다 설명을 드렸고, 단점들을 한번 보도록 하면, 어, 첫 번째는 앞에 고가 도로가 내륙도로죠. 원주 충주간 도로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 약간은 도로 소음이 들릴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 지금 있는 그대로 소리를 제가 다 담고 있죠. 그리고 땅은 여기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는데, 이쪽은 거의 도로라고 하고 어, 수평이 맞기 때문에 차량 진입이 추후에 좀 공사 좀 하시면 땅을 좀 돋우면은 진입이 가능할 걸로 판단이 되지만, 전체적으로 땅은 도로면보다도 조금 낮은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장방향의 긴 땅이고 땅 모양은 이쁘게 잘 생겼어요. 주말에 오셔서 농막 하나 가져다 놓고 어, 하기 좋은 땅이고, 땅의 평당 매매가도 상당히 저렴하게 어, 나온 그런 토지예요. 자, 한번 보여드리고 진입부 쪽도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